충무로가 사랑하는 장진사단의 명품 조연에서 주말 쇼 프로그램까지 장악한 여배우!
네, 안녕하세요. 장영남입니다.
홍기가 꽉 찬 그녀가 드디어 바로 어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장영남 씨의 남편은 무려 일곱 살 연하의 대학 교수로 알려졌는데요. 능력 있는 신부의 모습 너무 아름답습니다.
결혼식 너무 축하하고 결혼식 전날까지 일하게 해서 <laughs> 너무 미안하고 잘 살 거야. 그래서.
결혼식 전날까지 스케줄을 소화해서 화제가 된 장영남 씨. 연기에 대한 열정 역시 프로답지요?
영남 언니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린 남편 만난 거 <laughs> 너무 네 부럽고요.
네, 축하드립니다. 영남 씨.
축하드립니다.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아름다운 십이월의 신부가 된 장영남 씨, 행복한 결혼 생활 되세요.